오늘은 바이낸스 탈퇴와 재가입 방법에 대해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탈퇴와 재가입은 비교적 간단하니 영상 보면서 따라해보세요. 시작하기에 앞서 바이낸스 탈퇴와 재가입이 필요한 이유는 가입한 지 오래되어 referral 코드 수수료 할인이 되고 있는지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있으며, 처음 가입 당시 referral 코드 입력 없이 가입하여 수수료 할인을 못 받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Referral 코드를 통해 바이낸스에 가입하면 현물 거래 수수료 20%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선물 거래 이용 시 거래 수수료 10% 할인을 받을 수 있기에 바이낸스 거래소를 이용한다면 필수적으로 등록해야 하는 항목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이낸스 계정 탈퇴 방법과 재가입 후 referral 수수료를 할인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계정 탈퇴하기입니다. 바이낸스 앱을 열고 왼쪽 상단에 있는 바이낸스 로고를 클릭합니다. 우측 상단에 표시된 기호를 클릭합니다. 파란색 동그라미 표시는 이전 가입 때 등록한 이메일 주소이니 잘 기억해 두시고 Security를 클릭합니다. Security 창에서 아래로 스크롤하여 맨 밑에 Manage Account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Delete Account를 클릭해 주세요. 계정 삭제 이유를 선택해 주세요. 서비스 약관 페이지로 Accept and Continue를 클릭합니다. 탈퇴하고자 하는 계정 지갑에 남은 코인과 NFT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없으면 Delete Account를 클릭합니다. 최종 계정 삭제를 위해서 이메일 확인 코드를 입력해야 됩니다. 기존의 바이낸스 가입 때 등록된 이메일 주소를 잘 기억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코드를 입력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전 가입 때 등록한 이메일에 접속하시면 바이낸스에서 보낸 코드가 있습니다. 그 코드를 바이낸스의 Verification code란에 입력을 하고 Submit를 클릭합니다. 계정 삭제가 되었다는 창이 열리면 바이낸스 계정 탈퇴가 완료되었습니다. 계정 탈퇴가 되었으므로 바이낸스 홈에 가시면 Sign up 로그인 문구가 나옵니다. 이제 바이낸스 재가입을 위해 Sign up을 클릭해 주세요. 두 번째 순서는 재가입하기입니다. Sign up을 클릭하셨다면 아래의 Create a Binance Account를 클릭합니다. 계정을 탈퇴했으니 이제부터는 재가입을 해야 합니다. 이메일 주소 또는 폰번호를 입력합니다. 보통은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Next를 클릭해 주세요. 다음으로 인증 코드를 입력하라는 창이 나오는데요. 조금 전 입력하였던 이메일 주소로 가셔서 편지함에 바이낸스에서 보내준 인증 코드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Next를 클릭해 주세요.
이번에는 패스워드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조건은 8글자 이상, 1개 이상의 숫자, 그리고 1개 이상의 대문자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Next를 클릭해 주세요. 다음으로 초대한 사람이 있냐는 질문입니다. Yes를 클릭합니다. Referral ID 등록 시 현물거래 수수료 20%, 선물거래 수수료 10%로 최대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EH1FZQY0을 입력해 주세요. 이 referral ID는 바이낸스에 정식 등록된 아이디이니 안심하고 입력하세요. 그리고 Next를 클릭해 주세요. 자신의 신분을 인증할 신분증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Continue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신분증을 지금 촬영할 건지 저장된 사진을 업로드할 건지 묻습니다. Take Picture를 선택하고 Continue를 클릭합니다. 이유는 업로드된 사진을 올리면 인식이 잘못되면 24시간 이상 검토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신분증 사진 촬영 중 Flip the document란 말이 나오면 신분증을 뒤집어 달라는 말입니다. 신분증을 체크하는 중입니다. 기다리지 말고 Continue를 클릭합니다. 이제 신분증과 대조할 실제 본인 사진을 촬영합니다. 촬영 전 주의사항은 충분히 밝고 조명이 잘 들어오는 곳에서 안경과 마스크 그리고 모자 착용 없이 촬영해주세요. 카메라 창으로 전환되면 모션 동작 지시에 따라 움직여주세요. 다음으로 신분증 정보 확인이 필요합니다. 신분증을 촬영했기 때문에 자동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별다른 입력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자동 기록이 되지 않는다거나 수정할 부분은 직접 입력해주세요. 한글로 적어도 무관합니다. 기록이 완료되었다면 Confirm을 클릭합니다. 이제 신원 인증은 검토만 기다리면 됩니다. 검토 시간은 보통 5분에서 10분 사이에 끝나며 길게는 1시간 정도 검토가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리셨다면 계정 인증이 완료되었다는 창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바이낸스 계정 탈퇴에서 재가입 방법에 대해 완벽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 재가입을 축하드리며 성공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